장원영입니다. 장원영의 칠 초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향수, 비타민, 두유. 향수에 따라서 그날의 무드나 attitude가 정해지는 것 같아서 향수를 이용하는 편입니다. 어? <laughs> 어, 재본 적이 없는데? 백칠 센티미터. <laughs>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낙천적인 성격이 제일 컸던 것 같고, 제가 일찍 자는 편인 것 같은데 <laughs> 괜히 러블리를 했나? <laughs> 로맨틱 코미디의 하나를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서 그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<gasps> 벌써 저 진짜 거의 몰라요. 명동이요? 잠시만요.